천만에요. 신청할 때 받으셨던
그런데
죄송하지만 그 지난번이라 아, 블랑과 누아르의 행운의 입맞춤이 음 이번에는 저 하지만 플레이어님은 저희 스쿼드 네, 행운이 그 행운의 방향을 플레이어님 예측하기 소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 어? 주인님? 토끼 씨. 네, 행운의 방향을 와, <laughs> 토끼 씨만 믿을게요.
이번 달 행운의 컬러는 바로 이 색이라 부드럽고 은은한 녹.
네, 응, 주, 주인. 응.
행운의 아이템인 팔찌로 구매할 특별히 두 분 세트로.
네? 어... 어? 모르는 사람, 음, 이 편 당신에게로 옮겨진, 아, 그건, 에? 응? 이쪽과 사람들,
이야, 일 년에 한 번만 볼 수 있는 전시라는데 그게 어떻게 딱 오...
<laughs> 휴가 내길 잘했다.
응응, 진 사진 찍어서 어, 그나저나.
네? 아, 아, 네, 가요, 네. 어, 뭔진 모르겠, 네? 네. 응? 코스프레, 네, 코스모스 가게로. 주인님, 이 옷을 입는 건 정말. 짜잔! 토끼씨, 딱 어때요? 와, <laughs> 커다란 귀도 달려있, 깡총. 반짝씨는, 아, 어, 어, 저도 자, 우와, 엄청 반, 반짝 토끼씨, 으, 사랑스러운 아기, 아, 몰라. 아, 네. 자, 주인님, 정말 정말 두 분 덕분에 결과가 어떻... 응?
어, 반짝 토끼 씨는 게임에 저도 최선을 다. 그러니까 우리 네, 주인님도 의욕을 더 불 저희 메이드 그리고 두 분은 꼭 일 가자 하자. 오, 참가 신청하러 왔었을 때도 사람 엄청 많... 오늘은 더 많네. 아, 그런... 음...
플레이어님, 세 분 모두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돼요. 안쪽은 참가... 네, 참가자로 등록하셨을 때 받으셨던 그걸 착용하고 계신...
그럼 제가 뭐...
천만에요. 부디.
와, 안쪽은 참 이리저리 부딪히지 않... 와, 반짝반짝한... 이 모스탱 사장님의 황금집? 와, 저희의 메이드 카페. 음, 그런데 하얀 토끼 씨와 빨리 만나고. 와, 저 너무 그렇죠? 네, 기대도 되고.
Hello! 미의 사랑스러운 girls 그리고 구경하러 와준 Say Entertainment! 올해도 어, 바로바로 타트라 골든 이번에는 스페 모두들 마음껏 먹.
와, 와, 반짝반짝.
첫 번째 게임은 그 전까지 코인 러쉬도 맛있는 음료수도 그럼 make enjoy entertainment!
역시 머스탱. 어, 또 하얀 토끼 씨랑 아마 저녁에 깨. 음, 그럼요. <laughs> 그럼. 어, 그때까지 뭐. 아! 아, 네. 엄청 넓고 반, 여기가 반짝반짝하긴 하지만 아, 그렇게 말해줘서 히히. 아, 어떤 좋은 생각인 것 같... 와, 그럼 토끼 씨랑 반짝토 너무 좋아. 된다면 하얀... 어, 정말 그래도 너무너무 좋아.
우와, 평소에는 여, 뭔지는 모르게 다음에 여왕님이랑 가... 어? 그런데 게임 참가자신 거겠...
음, 이 목소리는 뉴비 아닙니까?
아, 와, <laughs> 왓슨이 온 것입니까? 오, 갑자기 이것 참 흥미로운 사건인 것이 이 노벨이 추리를 해보도록 하는. 음, 분명 입에 하지만 테트라의 니케가 아니면 참가를 할 왓슨은 지금 <laughs> 역시 지금은 게임을 할 때가 아니라 다른.
에, 팀원 중 한 명은
어? 그랬던 것입니까? 그렇다면 눈앞에 있는 소다 이렇게 셋이 <laughs>
에, 지금 또 적어도
어? 좋다는 것이. 어...
와, 에?
음, 나온 것이 이 노벨의 추 어리둥절한 표정. <laughs> 어, 오,
보다시피
저는 다른 팀들의 정보를 캐내기 위해
어? 원래 팀장 그럼 한 분은...
<laughs> 이거 이쪽도 결국 저희에게 정보를 얻기 위해
나머지 한 명 여기는 기,
그걸 말해.
본 게임이 시작 그렇게까지
오, 생 그럼 다른 정 <laughs> 보통 이런 이 그래서 이 탐정 노벨 미리 현장
그냥
그렇군. 저희는 일 등을 하...
<laughs> 열심히 응원하게.
어? 그럼...
저라 아마 저희에게.
토끼씨! 우리 이번에는...
어? 다른 그렇다면 만약 사건이
네, 알 엑시아 노벨도 조사 응원할게요. 우와, 여기 웰컴 드링크 새콤달콤한 한 잔씩 펴... 우와, 잘 마시겠... 음, 아. 저쪽 바테이블에서 원하는 음료 앨리스가...
음? 이렇게 달콤한 목소리로 우리 스쿼드를 부를...
어? 그게 어, 형씨잖아. 뭐야, 이런 데서 다.
반가
당연하지. 소원 우리 블랙 타이푼의 새 옷.
뭔 소리야. 카페 안에 스파링장을 만들기.
슈퍼킹 엠퍼러 사이즈.
아, 또 시작.
나,
스쿼드 리더는 너.
뭐야, 내가 조금 식는데.
나, 아 이거
자, 잠시만요.
왜? 용...
그, 혹시 지금 맛 엄청 맛있어. 그러게요. 달콤한 냄새.
어, 둘 다 보는 눈이 있네. 적당한 설탕이 들어가 달콤한.
무슨 소리야? 내가 마 우유가 들어가서 프림커피, 달콤,
어, 그, 그럼 저는 우 밀크커.
탁월한. 좋아. 여,
음. 역시 파트너야. 완벽한 취향을. 그나저나 파트너, 파트너는 이 두... 음, 하나의 목표를 둔 야한데?
뭐 어쨌든 봐줄 생각 없으니까 거기 둘도 최선을.
네, 알겠. 저희는 일 등을 하러 왔.
호, 배 여기는 이쪽이 팀.
어, 어, 팀장.
에, 그럼 좀 더 자신 있게 그렇게 쭈구리처럼 있으면. 아...